자, 지금 미트박스의 주가가 여러분들 급격한 하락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단번에 오일선, 십오일선, 삼십삼일선은 물론이거니와 백십이일선까지 이탈을 하면서 급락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급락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대응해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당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해야 되는 구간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미트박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전에도 이런 구간이 수도 없이 만들어졌었습니다. 지금 그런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도를 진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지금 손실 여러분들 메꿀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못 메꿔요. 매도하지 마시고 반드시 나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우리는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력들의 이탈 흔적이 전혀 발견이 되지 않고 있고 단기적으로 충격적인 하락이 만들어졌을 뿐입니다. 미트박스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왜 하락 나오고 있어요? 쌀 소고기 일단 지켰다. 농업계 시장 사 사수 의지 환영한다. 여러분들 이거 무슨 뜻이에요? 지금 미트박스 같은 경우 지금 미국산 소고기, 호주, 해외에서 이 고기들을 납품, 해외산 고기들을 납품하는 기업이 바로 미트박스입니다. 굉장히 싼 값에 이러한 고기들을 납품을 하면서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함으로써 중간에 유통마진을 매우 낮춰서 어떻게 하고 있다? 싼 값에 소비자들이 즐길 수 있는 고기를 납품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지금 이 소고기를 우리가 사실 이전에 생각했던 게 사실상 미국산 소고기에 대한 얘기가 정말 많이 나왔었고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 소고기를 들여오는 조건으로 관세를 좀 낮춰준다던가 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우리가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예상했던 거와는 다르게 어떻게 됐다? 그렇죠. 소고기 관세 뭐 추가적으로 더 물량을 받아주거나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급락이 나온 건데, 자 그러면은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간중간에 매수세 또한 들어오고 있다. 그 말은 즉슨 완전하게 이 종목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기다리고 있는 세력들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미트박스 같은 경우 이전에도 이런 상황이 너무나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듯이 삼십삼 일선 이탈은 꾸준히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속는 게 아니라 결국에 외인들의 매집량이 지금 현 구간에 늘어나 있는 이유를 명확하게 파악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 여러분들 두렵고 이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의 하락이 나오는 거 여러분들 이해는 하는데요. 지금 매도할 때는 더더욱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도했다가 어떻게 됩니까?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후에 나오는 명확한 추세 전환의 타이밍을 노려서 추가 매수를 통해 빠르게 지금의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게끔 대응을 해야 된다. 그 타이밍을 놓치면 우리 어떻게 된다? 당할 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절대 집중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놓치지 말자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큰 거 바랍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미트박스 같은 경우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왜? 테마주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러한 급락에 대응을 못했다라고 하면 우리 주주분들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라고요. 포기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명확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 너무나도 직접, 직접적으로 발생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발 제발 지금 매도할 때 아니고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는 얘기도 안 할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 이 수익 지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준비하고 있고 너무나도 간절하게 여러분들 대응 준비하고 계신 거잖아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뭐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그냥 소통방 지금 당장 입장하세요. 위에 있는 번호 미트라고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바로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미트박스에 대한 명확한 대응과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의 손실을 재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가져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정말 이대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미트라고 남기시고 명확한 대응 잡아가자고요. 지금 더 이상 긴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냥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말게요. 기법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위한 선물이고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노하우들, 기본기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노하우를 준비해 놓은 겁니다. 이것까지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어차피 전부 다 무료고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같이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만 명확하게 알게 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던 저만의 매매 기법 드디어 나눠드립니다. 상급 노하우, 주식 투자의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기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전에 초급과 중급은 우리 주주분들한테 먼저 나눠드렸습니다. 근데 혹시나 이 매매 기법 초급과 중급을 확인 못하신 주주분들은 따로 문자를 남기셔서 꼭 받아가세요. 그 파일 아직 있습니다. 자, 일단 얘기를 계속하자면은 이 매매 기법은요, 총 네 가지의 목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전 세력의 패턴과 매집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작전 세력들은요, 항상 어떠한 패턴을 보이면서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조차도 이전에 정말 많은 수익과 많은 깡통도 차보면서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노하우가 쌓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러한 노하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좀 전달해 드리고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자 이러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이러한 대응 전략을 준비한 겁니다. 이러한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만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 얼마든지 나눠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을 포착해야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어도 결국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하면, 올바른 고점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에 대한 시그널조차도 우리가 잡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눌림목 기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를 진행을 했다가 다시 들어가거나 아니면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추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바라봐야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눌림목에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상황에서도 어떠한 종목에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 또한 우리 주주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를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시장 코스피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어떠한 대형주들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항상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다고 해서 선별이 끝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챙겨주면서 적은 리스크로 우리를 이런 수익률까지 좀 이끌어줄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러한 선별 종목들 여러분들 어떻게 선별할 거예요? 이런 기법이 있어야죠. 어떠한 방법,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 이러한 종목들을 선별해 내므로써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쵸? 이것 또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실질적으로 최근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냈던 어, 계좌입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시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 처음 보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낼 수 있었던 실질적인 가장 큰 기법, 기여도가 높은 기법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 주도주 선별 기법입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키움 상위 일 퍼센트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랑하고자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앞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기법들과의 연관성을 배제할 수 없다. 즉 저러한 기법들, 저만의 노하우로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상위 일 퍼센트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도 우리 주주분들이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삼일 팔칠공육 번으로 주주분들께서 기법, 기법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여러분들이 돈 주신다고 해도 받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린다. 자, 뭘 나눠드려요? 이 기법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번호로 제가 문자로 이 파일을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 파일을 확인하시고 꽤나 양이 좀 됩니다. 이 많은 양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실질적으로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펀드 이딴 거 넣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스스로 막대한 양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러한 내용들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전업 투자자로서의 성공길이 열릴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